오케이.
진짜야? 아니.
Let's do it. 해봅시다. 자, I'm the mother of a newborn son. 나는 신생아 아들의 엄마래요. 아, 이거 안 나눠줬네. 정우야, 우리 반장.
반장이었어?
어, 몰랐어?
반장이 반장이. 반장이 돼야지.
나 반장이야.
정반장.
반장이면 반장이 대신 맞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
2월 되면 새 반장. 어, 이제 2월인데?
그렇네.
새 반장 뽑아야 되는데?
제가
최정호가 하죠.
어, 정우야, 너가 임명해라.
뽑겠습니다. 윤서울.
오케이.
새 반장 서우.
야, 아이, 아,
윤반장.
윤발.
최 반장에서 윤 반장으로.
독재 정권 가지면 안 되냐, 정호야?
그냥 나눠줘.
사실 권력은 없어.
서우 독재자서.
어.
누구 거야 이거?
몰라.
나 아니. 나 아닌데. 내 거냐?
태연이, 아, 태연이 이름이 썼는데?
마지막 거.
이거 내 거는?
내 거는? 이건 누구 건데?
내 거.
아, 얘 니 거 없지?
먹었나 보다.
난 없어. 야, 내 거 어디 갔냐? 이게 내 건가? 아, 이게 내 거구나.
사업권 어디 있어?
여기 있는데요?
아, 받았어? Alright, 자, 해봅시다. 자, here's my first child, so I'm learning something new every day. 그는 나의 첫째 아이라서 I'm learning something new. 거기 밑줄 something new. 우리 오늘 복습 노트 한 거죠?
네.
Something이니까 new가 뒤에서 수식한다 화살표. 자, the other day I was watching him. I noticed something strange. He rarely seems to blink. 그랬네요. 자, the other day 밑줄 별표. The other day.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The other day.
와, 너 책이야. 이거
The other day. 자, 우리 영어로 말하기를 공부할 때 진짜 이런 게 은근 헷갈려요. 언제, 오늘 아침, 조금 전에, 잠시 후에, 얼마 전, 얼마 전 다른 날 이런 표현들이 있죠. 영어로 막상 해보라고 하면은 못해요. 예를 들어서 잠깐 전 영어로 뭘까요?
리를리.
잠시 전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확 안 떠오르죠?
The other.
그죠? 우리 before, after 이런 거밖에 모르잖아요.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표현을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그중 하나가 요겁니다. The other day라는 표현 진짜 중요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전에 다른 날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얼마 전에 이런 뜻입니다. 얼마 전에, 얼마 전, 다른 날이라는 뜻이에요. 간단하게 말해서 얼마 전에. 그러니까 얼마 전이라는 게 뭐 오늘이나 몇 분 사이 일어난 게 아니고 며칠 전, 며칠 전이라고 할까요? 며칠 전, 며칠 전에. 진짜 진짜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The other day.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그리고 또 완전 비슷한 건 아니지만 좀 자주 쓰이는 게
Oh, why?
A while back. A while back.
네.
While back이라는 표현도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A while back. A while이 잠시란 뜻이잖아요. 그죠? While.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a while back 하면 잠시 전, 얼마 전 이런 표현으로 굉장히 많이 씁니다. 오케이?
영어로
그 다음에 요건 꼭 알려주고 싶어요. 방금 쌤이 얘기했던 거 있죠. 조금 전, 얼마 전이라고 할 때 제일 많이 쓰이는 표현이 뭐냐면 땡땡
아울
earlier라는 표현을 진짜 많이 씁니다. Earlier. 오케이? 그래서 만약에 조금 전에라고 하면 a bit earlier, a little bit earlier 이렇게 표현해요. Earlier. 그래서 만약에 며칠 전에 a few days earlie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A few days ago, a few days earlier 이렇게. 근데 제일 많이 쓴 게 요거. The other day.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근데 내가 여기서 중요하다고 하는 건 시험에 나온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꼭 알아야 돼요. 영어가 시험이 전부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자, 그래서 며칠 전에 내가 그를 보고 있었는데 나는 무언가 이상한 걸 notice 했습니다. notice가 뭐죠?
알아차리다.
알아차리다.
알아차리다. 여기도 something strange죠. 후치 수식하고 있습니다.
응.
자, 여러분 이거를 영어로 뭐라고 하죠? 여기 지금 있는 짝대기? 이거 영어로 뭐라고 하죠?
바.
대시.
아,
아,
Dash라고 합니다. Dash. 그때 알려주죠.
아, 바.
이 긴 줄은 영어로 dash라고 하고 짧은 줄은 영어로 뭐라고 한다 했지?
몰라.
하이픈이라고 한다고 했죠.
네.
하이픈. 자, 예를 들어서 4살짜리 남자애 할 때 4 year old boy 이렇게 표현하잖아.
아, 맞다.
네.
그래서 하이픈의 기능이 뭐다? 한 단어로 만들어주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
어휴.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dash, 이건 하이픈. Dash의 기능은 부연 설명 기능이에요. 앞에서 한 문장을 좀 더 추가로 설명하고 싶을 때. 그래서 dash를 쓰던지 여러분 이런 것도 봤죠? 이거 콧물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몰라요.
이거 돼지 콧구멍은 이거는 colon, 이거는 semicolon이라고 합니다.
아, 맞아.
마이클.
오케이? 이런 거 영어 다 알고 있어요. 뭐라고 읽는지. 없어 보이게 돼지코. 뭐 이거 콧물 이렇게 보면은 없어 보이잖아요. 콜론, 세미콜론, dash, 하이픈. 오케이? 뭐 이런 건 다 알잖아요. 커마 뭐 이런 건 다 아니까.
네, 콜론 역할이 뭐야?
그죠? Full stop 이런 거 알고 있을 겁니다. He rarely seems to blink. Rarely 동그라미 별표.
거의 뭐뭐
요건 쌤이 많이 써줬죠. 뭔 뜻이에요?
거의 뭐
거의
그렇지.
아니야.
뭐뭐하지 않아.
동의어 뭐 있어?
Hardly.
Hardly.
Hardly,
뭐
아, barely.
barely, scarcely, seldom 이런 것들이
Scarcely.
아,
있었죠.
자, it is normal for babies to blink less often than adults. 자, 어린아이들이 성인보다 덜 눈을 깜빡이는 게 정상인가요? 그랬네요. 자, 거기 it 동그라미 무슨 주어?
가주어.
가주어.
가주어. For baby 괄호 묶고 무슨 주어?
진주.
의미상의 주어.
의문사요.
For babies.
아,
다음 to blink less often than adult까지 밑줄 쫙 무슨 주어?
진주어.
진주어가 되겠죠. 의미상의 주어를 왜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쓴다? to부정사기 때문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to 앞에다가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쓴다 라고 배웠죠? And if so, why? If so 동그라미 별표. 만약 그렇다면 왜 그럴까요?입니다. 그렇죠? If so 쓸게요. 포인트.
없어.
If so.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단어는 얘입니다.
수.
So. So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우리가 아는 so의 의미 뭡니까?
그래서.
그래서밖에 없어요. 그죠? 또는 매우, 그죠? So cold, 그죠? 근데 얘가 so가 부사로 무슨 뜻이 있냐면 그렇게란 뜻이 있습니다. 부사. 그렇게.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 이건 다 알죠? 나도 그렇게 생각해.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I
I don't I
I think so.
I think so.
think so.
그죠? I think so라고 해요. 거기서 so가 이 뜻입니다. 그렇게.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도 if가 만약이니까 만약 그렇게라면이라는 뜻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 표현은 긴 가정법 있죠. if 표현 있죠. 조건절. 걔를 줄여서 그냥 if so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네가 배고프다 if you're hungry라고 말할 수 있지만 if so라고 말하면 돼요. 그렇다면. 그죠? 그 다음에 얘만큼 좀 자주 쓰이는 if절을 대신할 수 있는 부사가 뭐냐? Then이죠. 이 then 자체가 그렇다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면이란 뜻이죠. Then이 그러면이란 뜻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네가 배고프면 if you feel hungry를 then 그러면 eat something 먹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렇죠? If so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오케이, 제가 question 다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answer 이제 여러분들 해보겠습니다. 지한이부터.
Thanks for visiting Johnson Hospital Online. 존슨 병원 온라인에 방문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 더.
This is Dr. Smith. The fact is that
아니요, 스미스까지.
저는 의사 스미스입니다.
This is라는 표현 여러분 잘 알고 있죠? 그렇죠? I'm 이라고 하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여기서?
왜 I am Dr. Smith라고 하지 않고 여기서 this is라고 할까요?
이걸로 보내, 이거 뭐라고 하지? 채팅으로 보내.
약간 조금 respectful way예요. respectful way입니다. 조금 formal하게 얘기하는 거죠. I am은 조금 너무 casual한 방식이고, 그죠? This is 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도윤.
The fact is that adults usually blink 10 to 15 times a minute, but babies only blink once or twice in the same amount of time. 어, 그 사실은 어른들은 1분에 10부터 15번 정도 깜빡이는데 애기들은 똑같은 시간에 한두 번 정도밖에 안 깜빡인다.
오케이, 잘했습니다. 거기서 자르면 the fact is 다음에 that 접속사니까 거기서 한번 잘라주면 좋겠죠. 굳이 자르자면. 그 다음 거기 콧물 있잖아. 그거 영어로 뭐라고 한다고?
세미콜론.
세미콜론이라고. 기능이 뭐라고? 부연 설명 기능이에요. 오케이? 부연 설명 기능. 그래서 아이들이 눈을 덜 깜빡거린다. 알고 있었어요? 처음 아는 사실이었어요. 서우야.
No one is sure exactly why this is. 아무도 왜 그런지 모른다.
오케이, 잘했습니다. 거기 얘들아, why this is 밑줄. Why this is. 자, 나중에 여러분들 중학교 2학년 때 중요하게 나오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배울 거고 굉장히 비중 있게 배울 겁니다. 그래서 간접의 반대말이 뭐죠?
직접.
직접이죠. 그래서 직접 의문문은 말 그대로 직접적으로 물어볼 때 써요. 예를 들어서 내가 상우한테 상우야, 너 몇 살이야? 아니, 너 키가 몇이야? 영어로 어떻게 물어볼까요?
How tall are you?
How tall are you? 그러겠죠. How tall are you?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문장을 보면은 동사가 먼저 오고 주어가 그 다음에 왔죠. 왜 그러죠? 이거는 무슨 문이니까?
의문문이니까.
의문문이니까. 그쵸? 근데 이걸 얘들아 이렇게 해볼게요. 나는 상우에게 물어봤다. 그가 키가 얼마인지 라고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I am
I asked 상우 how tall
우와.
your
he is 입니다.
아.
오케이? 무슨 차이냐면 여기랑 여기랑 how tall로 시작되죠. 똑같이 의문문이니까. 근데 여기는 내가 상우한테 직접 물어본 거예요. 그죠? 근데 이거는 상우한테 물어봤다라고 어떻게 말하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고, 간접 의문문이 왜 중요하냐? 어순이 의문사, 동사 주어가 아니고
주어동사.
의주동 어순이라서 굉장히 이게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이게 한국인들이 진짜 실수 많이 하는 거예요. 나 이게 뭔지 모르겠어. I don't know what is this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면 우리 맨날 what's this 이렇게만 말하니까. What is this? What is that? 맨날 이렇게 하잖아요. 입에 붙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간접 의문 어순으로 해야 되는데 I don't know what is this 이렇게 한단 말이야. 맨날 틀려. 근데 I don't know what this is.
It is.
I don't know that it is. What that is. 나는 그가 누군지 모르겠다. I don't know who he is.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우리가 맨날 실수하는 것 중 하나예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why this is 하는 지금 어순이죠? 이런 걸 간접 의문문이라고 한다라고 거기다가 밑에다가 작게 메모해 놓으세요. 간접 의문문이고 어순이 무주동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마 문법 시간에 배우실 겁니다. 다음 상우. Some doctors.
Some doctors think it's because babies have much smaller eyes than adults.
어디서 자르면 좋을까? Think 다음에 한번 자릅시다. 왜냐면 거기 that이 생략돼 있죠?
네.
그렇죠? 일단 because도 접속사에는 너무 짧으니까 굳이 자르지 맙시다. 오케이, 해보자.
몇몇 의사들은 생각한다. 그것이 애기들이 어른보다 더 작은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오케이. 자, much 동그라미 앞으로 smaller로 화살표. 무슨 강조?
비교급 강조.
비교급 강조.
비교급 강조. Much 말고 뭐 있다?
A lot, even still far.
A lot, even, still, far. 그죠? 안 적겠습니다. 그 다음 세연 another.
Another theory is that since babies get more sleep than adults, they don't need to blink as often.
어디서 자르면 좋을까요?
네.
That 앞에서 자릅시다. Another theory is 자르고 that 해보자.
다른 이론은 아기들이 성인보다 더 많이 자기 때문에 그들은 자주 눈을 깜빡일 필요가 없다.
그렇지. 오케이, perfect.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습니다. Theory라는 단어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Theory. 그 유명한 미드 뭐 있습니까? Big Bang Theory.
아.
빅뱅 이론 안 봤어요, 여러분? 미드? 안 봤어? 빅뱅 이론? 졸재미인데 나중에 꼭 보세요. 도윤이 안 봤냐?
노래 배우 아니에요?
어?
노래 그룹 아니에요, 빅뱅.
아니, <laughs> 빅뱅은 노래 그런 것 같은데. 그 American TV show just called Big Bang Theory. 안 봤어? 빅뱅 Theory 이거 그래미 엄청 많이 받았어요, 이거. 아니, 그래미가 아니지. 그, 맞나? 그래미 맞나?
재미.
아무튼 되게 인기 있는 미드. 나중에 여러분 영어 공부할 때 미드 많이 볼 거거든요. 제일 많이 보는 미드가 뭔지 알아?
그 사람들이 영어 공부할 때 제일 많이 보는 미드.
해리포터.
Number one. 해리포터는 그 movie고.
CIS.
<laughs> 그런 건 안 봐요. 왠지 알아요? 왜 CIS 같은 건 재밌는데 안 볼까, 사람들이?
전용 용어가 많아.
너무 전문 용어가 많이 나와.
CIS가 뭐야?
그 범죄
뭔지 알겠지?
어?
CIS 그거 있잖아.
과학수사.
그 범인 잡는 막 그런 거.
아시아인데.
제일 많이 보는 거 number one. Friends.
프렌?
Friends는 알지?
아니요.
프렌지?
Friends 몰라요?
네.
프렌지?
프렌치를 하고
Friends, Friends, Friends.
프렌지?
진짜 오래된 미드긴 한데 그 주연 배우들도 지금 막 다 돌아가시고 그래요. 되게 오래된 미드긴 한데 지금까지도 사람들이 제일 많이 봐요.
음.
왜냐면 진짜 너무 완전 일상 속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 그 다음에 2위, 3위 중 하나가 이 빅뱅 Theory고. 빅뱅 이론. 나중에 한번 유튜브에 쳐보세요.
그래.
꿀잼입니다. 나중에 한번 봐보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정우.
Having dry eyes is a common reason for blinking. 건조한 눈을 가진 것은 눈을 깜빡이는 이유 중 흔한 것이다.
오케이, 성구.
Since babies have their eyes shut for as many as 15 hours a day, their eyes are less likely to dry out. 아기들이 그들의 눈을 깜빡 자, 아기들이 그들의 눈을 하루에 15시간 정도 닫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눈은 덜 건조하다?
오, 야, 잘했어요. 이거 진짜 어려웠거든요, 이 문장. 같이 한번 하나씩 뜯어봅시다. 자, since는 때문이란 뜻이고, babies, 그 다음에 동사 have죠, 여러분들. 거기서 엉덩이 한번 그려봅시다.
네.
Have their eyes, have their eyes shut.
네.
Have their eyes shut. 그 다음 여기서 shut이 목적격
그
보어인 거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have는 가지다가 아니고 만들다란 사역동사입니다. have, make, let에서. 근데 우리 이렇게 배웠죠. 사역동사의 목적격 보어에는 동사
동사 원형.
아니요.
원형을 쓴다 라고 배웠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잘 보면 얘들아, 눈은 지가 깜빡이는 게 아니고 우리 사람 신체는 깜빡여지는 거죠.
네.
네.
우리 신체는 말할 때 무조건 수동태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과거분사형이 쓰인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가 수동관계이기 때문에 과거분사 썼다. 그래서 눈이 감기게 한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중요합니다. As many as 밑줄.
다시
<laughs> As many as. 지현아, 피곤하냐? 자, 직역하면 이런 거죠. 하루에 as many as 15 hours 그랬죠.
네.
그죠? 직역하면 15시간만큼이나 많은이죠.
네.
직역하면. 그럼 무슨 뜻이겠어요?
정도?
15번이나 많이 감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뭐뭐 만큼 많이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냥 뭐뭐만큼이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죠. 오케이? 만큼 많이, 무려 이만큼이나 많이 이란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포인트 여기서 쓸게요. 그 밑에 likely to 동그라미 별표. 자, 이 표현이 그렇게 뭐 영어에서 많이 쓰이고 그런 표현은 아니지만 기사나 아니면 우리 특히 시험 영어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는 숙어입니다. 자, likely란 단어는 형용사고요. Likely는 like가 뭐뭐만큼이란 뜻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착안된 형용사고 가능성 있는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얘 명사 형태가 뭐냐면 likelihood라는 단어가 있어요. Likelihood. 그래서 likelihood 하면 이게 가능성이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직역하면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뭐일 것 같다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뭐뭐일 것 같다라는 뜻인데 이 단어가 어떻게 많이 활용되냐면 likely 앞에 more나 less를 붙여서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be more likely to 하면 무슨 뜻이 되겠어요?
더,
더 뭐뭐 할 것 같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 be less likely to 하면
더.
덜.
덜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기 앞에 더나 덜 같은 이런 more나 less라는 단어를 붙여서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다. 고3 때까지 많이 나옵니다. 이거는 be likely to는 꼭 알아놓으세요. Alright. 됐고요. 서윤 but.
But whatever the reason, there is no need to worry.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
No, one more. One more. 마지막 거.
It is perfectly normal for your young son to blink infrequently. 너의 어린 아들이 눈을 깜빡이는 것을 자주 안 하는 것은 완벽히 정상적인 것이다.
아, 서연아, 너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잘 읽니? 아, 이거 깜짝 놀랐습니다, 방금. 너 이거 다시 한번 읽어봐.
이거 다시 한번 읽어볼래?
Perfectly.
Perfectly. 아니, 방금 나는 이걸 어떻게 들었냐면, 이거 애들 어떻게 읽냐면요. T를 없는 것처럼 하고 읽는 겁니다. 쌤 딱 두 번만 따라해보세요. Perfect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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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fectly 하지 말고 perfectly.
Perfectly.
만약 마치 T가 없는 것처럼. Perfectly.
Perfectly.
Perfectly처럼 들리는 게 정상이에요. 알겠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잘 읽어가지고. 잘했습니다. 자, 정답 체크합시다. 1번의 답은 5번. 2번은 less often than adults. 3번은 2번입니다. 그 다음에 시간 관계상 4번은 제가 좀 빨리 하고 마무리하고 넘어가겠네요. 3분밖에 안 남네요. 자, panicking, I use a paper bag. Hyperventilation은 제가 또 이제 또 그 조종사 아니겠습니까? Hyperventilation을 굉장히 많이 배웁니다. 저희는 비중 있게. 그래서 과호흡증이라는 거, 과호흡증은 언제 발생하냐면 신체에 너무 많은 산소가 있을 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봉지를 쓰는 이유가 이산화탄소를 섭취하기 위해 섭취? <laughs> 이산화탄소를 신체에 좀 흡수하기 위해서 일부러 봉지를 씁니다. 그래서 산소를 더 주입하면 안 돼요. 그럼 큰일 납니다. Hyperventilation. 반대말이 저산소증, hypoxia라고 한대요. Hypoxia는 저산소증이라서 오히려 산소를 주입해야 되고 이거는 반대로 산소를 조금 줄여야 돼요. 자, in the movie or real life, you may have seen someone breathing into a paper bag. 영화나 아니면 실생활에서 너는 아마도 누군가가 그 종이 가방으로 숨을 쉬는 거를 보았을지도 모른다. The person was probably suffering from hyperventilation. 그 사람은 아마도 과호흡증에 시달리고 있는 거예요. It is a condition that causes people to breathe too quickly. 그것은 사람들이 너무 빠르게 숨쉬게 만드는 한 증상인데요. But how does breathing into paper bag help? 이렇게 종이 가방으로 숨쉬는 게 도움이 어떻게 될까요? To understand this, you must first know why we breathe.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너는 가장 먼저 왜 우리가 숨을 쉬는지는 알아야 된다. 거기 why we breathe 밑줄. 이것도 무슨 의문문?
네.
간접 의문문이라고 적어 놓으세요. 거기다가. The body requires oxygen. 몸은 산소를 요구하죠. Breathing brings fresh oxygen into the body and remove unneeded carbon dioxide. 호흡은 신선한 산소를 몸 안으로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이산화탄소를 제거합니다.
Still, 여기서 still은 여전히가 아니고 그럼에도 라는 뜻으로 해야 좀 더 정확합니다. 그럼에도 the body needs to maintain a certain amount of carbon dioxide. 몸은 일정량의 이산화탄소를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However, 그러나 when you're stressed or upset about something, 네가 무언가에 스트레스 받거나 화날 때, 짜증날 때 hyperventilation can sometimes occur. 이런 과호흡이 때때로 발생할 수 있어요. Hyperventilation causes you to breathe out more than you breathe in. So the level of carbon dioxide in your body drops. 과호흡은 네가 평소에 숨을 들여 마시는 것보다 더 많은 양을 들여 뱉게 하고요. 그래서 이산화탄소, 몸 안에 있는 이산화탄소의 수치가 떨어집니다. This is why a paper bag helps. 이것이 바로 종이 가방이 도움이 되는 이유입니다. As you breathe into the paper bag, it traps your carbon dioxide and allows you to breathe in back in. 종이 가방 안으로 숨을 쉴 때 그것은 너의 이산화탄소를 가두고 그 이산화탄소를 다시 네가 호흡을 할 때 들여 마시게 하는 작용입니다. This allows your body to settle down and relax. 이것이 너의 몸이 진정되고 안정되게 합니다. 라는 겁니다. 정답 체크하고 마무리 해봅시다. 1번은 removes. 왜 removes가 돼야 되냐면 거기 잘 보시면 A번 앞에 있는 첫 번째 동사가 brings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개가 병렬 구조를 이루기 때문에 동일하게 수일치 해주셔야 되고요. B도 allow에 s를 붙여야 됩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수일치 문제였어요. 2번의 답은 5번, 3번의 답은 4번. 5번 다 뜻 압니까? Strengthen.
강화하다.
Strength의 그 동사 형태예요. Strong의 동사 형태입니다. 4번은 1번 되겠습니다.
어,
두 개 있는 날은 단어 퀴즈를 안 해야겠어요. 시간이 너무 길어요. 자, 숙제. 노트 3번 리뷰 테스트랑 16, 67 풀이. 그다음에 60. 이번 거 은근 길다.
그래요?
두 줄이네.
이거는
70.
두 줄이라고요?
1개,
뭐야 이거?
진짜 두 줄이야.
3개.
뭐야, 두 줄.
프린트.
아, 뭐야?
그 다음에 단어 퀴즈는 리뷰 테스트에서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리뷰 테스트 풀 때 모르는 단어 있으면 꼭 그 단어 뜻까지 다 찾아오세요.
네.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듣기는 오늘 레슨인 거 없죠?
네.
네.
듣기는
좋았어.
Any questions?
듣기도 활용 해야 돼요.
없으면 let's take a break. 혹시 춥니, 얘들아?
듣기도 활용하는 걸로 돌아오더라고요.
안 추워?
네.